안녕하세요. 이번 사건은 화제의 인물 한서희가 얼짱시대 정다은에 대한 폭로 글을 올린 뒤 걱정하는 반응이 쏟아지면서 걱정 안 해도 된다 라고 하면서 멍든 팔을 공개했습니다. 한서희는 13일 새벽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걱정마 그냥 별거 아닌 것 같다며 손으로 얼굴을 감쌌어서 얼굴은 괜찮은데 그냥 머리랑 목이 좀 아픈 것뿐이고 나각하니까 걱정 안 해도 되라는 글을 게재했습니다.